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조은나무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번에도 정원 리모델링입니다. 원모습을 촬영을 하질 못했는데요. 제가 이제 그 원모습을 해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집은 조경을 세 번 했고 제가 네 번째 들어와서 작업을 하고 있는 집입니다. 큰 고목나무 주변으로 여러 잠단 나무들이 심겨 있고 또 수입 돌들로 연출이 되어 있었습니다. 나름대로 신경은 많이 썼지만 특색 있는 정원이 아니었고 포인트가 그렇게 없는 정원이었습니다. 들어오는 입구 쪽에 수입돌로 둘러서 물도 조금 흐르게 하고 해두었는데요. 아무튼 해체를 다 하고 새로 그림을 그려보려고 합니다. 이 집은 들어온 입구 쪽에서 집, 예, 본체까지 경사가 굉장히 좀 가파르게 되어 있었거든요. 안쪽으로 흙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그 통백 한 열다섯 개 정도를 걷어냈거든요. 흙 무게는 한 십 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흙을 다 걷어내고 좀 평탄 작업을 하였고, 이 고목나무가 다 죽은 건 아니고 정말 일부분이 조금 살아있는 상태입니다. 정말 많이, 예, 썩어서 좀 위험한 상태인데 집 주인분께서 이 나무에 굉장히 그 애착이 많으시더라고요. 아마 이제 큰 나무도 좋아하시지만 그 옮기는 과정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동안 들였던 그 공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고목나무를 그냥 살려서 그 주변으로 연출을 하기로 했습니다. 처음 주인분하고 미팅을 할 때 물이 마당을 가로질러서 좀 흘러가는 게 보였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렇게 해서 디딤돌을 밟고 이렇게 넘어갈 수 있도록 좀 연출을 했고요. 들어가는 입구 쪽에는 지금 물이 고여 있는데 이대로 수입돌로 연출이 되어 있었는데 제가 국내 돌로 바꾸어서 그대로 연출을 해드렸습니다. 아, 군데군데 뭐 백칠죽이라든지 또 삼색으로 피는 일월성 같은 명자도 심고 또 군데군데 좀 꽃나무들을 심어서 연출을 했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은 덩치가 좀 커지고 하면은 예, 자연스럽게 더 어우러지겠죠. 그래서 봄의 대명사인 진달래도 심고 군데군데 꽃나무 위주로 좀 심었습니다. 물이 두 군데서 흐르게 되어 있는데요. 지금 작은 바에서 나오는 것은 땅으로 스며들게끔 되어 있고, 또 오른쪽에는 이제 물이 흘러서 고여서 내려가는 걸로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. 고목나무를 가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두 가지 방법으로 연출을 했는데요. 지금 바라보는 쪽이 주방하고 또 거실 쪽이거든요. 안에서 바라봤을 때 전체적으로 그림이 좀 크게 보이게끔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.
음, 그리고 작은 공간에서 그 단조로움을 피하기 위해서 한쪽에는 물이 많이 흐르게 하고 또 한쪽은 작게, 그 바위 규모도 크고 작고 이런 변화를 줘서 좀 빨리 질리지 않도록 나름대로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. 장소는 좀 협소하지만 양쪽 바위 틈 사이로 어, 걸어가는 그런 길을 만들어서 재미를 좀 추가하였습니다. 그리고 심은 소재들을 보면은 장수매, 뭐 은행잎 조팝, 미산딸나무, 또 핑크 오데마리, 분나무, 이런 일반인들이 쉽게 많이 보지 못했던 소재들을 활용을 해서 좀 연출을 했습니다. 그리고 물도 보면은 속에서도 나오고 위에서도 떨어지고 하는데 밸브로 물 양을 언제든지 조절할 수 있게끔 만들어졌습니다. 음, 그리고 방금 들어와서 뒤편으로 왔는데요. 뒤편 쪽에서도 고목나무 뒤편이 되는데요. 뒤편 쪽에서도 의자를 놓고 테이블을 놓고 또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거든요. 예, 그래서 마당은 협소하지만 군데군데 재미 요소를 좀 많이 두었습니다. 활용을 하려고 하면 언제든지 활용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기존 되어 있던 조경하고는 느낌이 많이 달라졌는데요. 필요한 자리에 바위가 세팅되고 주변에 소재들을 심고 또 여백을 남길 때는 남기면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. 한 삼, 사 년 지나면 이 나무들이 본연의 색깔을 내고 또 지속적으로 사람들의 손길을 받았기 때문에 훨씬 더 예뻐지겠죠. 제가 촬영 후에 꽃이 핀 초화들을 좀 심었는데, 네, 그 점이 촬영되지 않아서 좀 아쉽긴 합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되었는데요. 어, 조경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